오늘 기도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 각자의 상황과 형편은 다르지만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도 동일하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뜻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그분을 신뢰하며 우리 마음에 있는 수많은 생각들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고 응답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원수로 지냈습니다. 이방인들을 사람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할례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자신들보다 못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들을 폄하하며 적대시하였습니다. 유대인들과 같이 편을 가르고 상대방을 적대시하는 모습은 오늘 우리 가운데도 동일하게 존재합니다. 나는 옳고 상대방은 그르다는 인식이, 그래서 편을 가르고 상대방을 적대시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는 곧 여러 가지 갈등으로 나타납니다. 빈부 간의 갈등, 정치적 이념 간의 갈등, 세대 간의 갈등, 남녀 간의 갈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갈등이 심해지면 서로를 향한 배려와 존중, 조화와 타협은 사라지고 서로를 향해 날카로운 비난을 하며 더욱 높은 장벽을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과는 너무나 먼 모습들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탄의 생각과 뜻을 이루어주는 악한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들을 해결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마음만이 우리를 온전한 연합의 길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장벽을 허무시고 복음을 통해 하나가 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향해 마음을 열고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이 서로에게 높게 솟은 장벽을 무너뜨리고 서로를 향한 불신과 오해를 녹여 진정한 연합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내 안에 누군가를 향한 장벽이 무너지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조차 알지 못했던 다른 사람을 향한 부정적인 생각과 비난의 말들, 그들을 향해 세웠던 장벽이 있다면 무너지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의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로를 위해 중보하고 연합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이 분 정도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나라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세계 삼 차 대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나라 간의 갈등이 심합니다. 이 시간 온 세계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나라와 나라 간의 이해관계 충돌로 서로 편가르기를 하며 날이선 비난과 무모한 도발을 계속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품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서로를 향한 이해와 배려의 마음을 통해 전쟁으로 고통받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금 평안을 되찾고 그 안에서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내 안에 세워진 다른 이를 향한 장벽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지금껏 내가 누구를 향해 했던 날이 선 비난과 조롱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길 원합니다. 온전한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하시고 배려와 이해가 가득한 아름다운 관계들을 많이 만들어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나라들이 우리에게 베푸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전쟁의 위협이 이 땅 가운데서 사라지게 하시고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다시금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기도해야 할 제목들을 떠오르게 하실 것입니다. 내 마음에 주시는 이름들, 삶의 문제들, 그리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놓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과 깊은 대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